자, 등상을 했습니다. 가자. 레전드를 언제 데려왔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한 이 년 됐나? 이 년 동안 등상은 딱 한 장 썼고, 등상 딱 한 장 썼고, 박민우랑 김시진 조합, 마일리지 저격, 그리고 히스토리 저격으로 했고, 코치는 구선코 많이 까니까 뭐 했던 것 같고, 엠브이피 이런 거는 뭐 조합만 하면 금방 뽑을 수 있고, 올스타는 그 무슨 뭐 신규 카드 출시했을 때 만능 재료 준 걸로 했습니다. 아무튼 일단 먼저 스카우트부터 확인하고, 혹시 여기서 뜨면 네, 그럴 일은 없고요. 아니 사실 어, 저기 뭐야, 작년에 이정훈을 데려오고 아 이제 김태균만 남았다, 이제 얼마 안 남았다 했는데 그게 벌써 육 개월이 다 돼갑니다. 육 개월 동안 맨날 이렇게 열심히 팩을 모았는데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아 이월 이십삼일 전에 무조건 뽑겠지 했는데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등상 두 장을, 아, 일, 일 등상 출소를 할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 세 장을 투자하게 됐네요. 일육 맞고 장효조 레제 맞습니다. 가자. 아, 이러면 등상 두 번 더 써야 되잖아. 사등상. 아, 내가 이런 기분을 느껴볼 줄이야. 몰랐어. 아, 실수하면, 실수할까봐 손이 너무 떨리는데. 중등상. 응. 아, 진짜 너무 떨린다. <laughs> 너무 떨린다. 다음에 등상. 아니, 왜 이거, 이거를 진짜 너무, <laughs> 너무 오래. 아, 이거를 이정훈 이후로 육 개월 만에 데리고 왔습니다. 그럼 이제 드디어 조합하기. 야, <laughs> 이야, 좀, 어, 개멋있다. 와, 미쳤다, 미쳤다. 와, 천팔백이십일 번째로 데리고 왔습니다. 와, 사람들 많이 뽑는다. 아, 내가 드디어 레전드 타자를. 아, 근데, 근데, 근데 지금 스킬이 캡틴 원오비란 말이죠?
고세변까지 해봅시다. 캡. 한 장 남았는데 보라가 떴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네. 에이, 유지하고 그러면은 아, 나 기분이 지금 너무 좋아. 아, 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 일단은 강화를 하고요. 근데 아직까지는 레전드, 아니, 엠브이피가 있을 때 좀 저, 이, 일 차이네. 이십 레벨 찍으면은 차이 많이 나겠다. 이럴 줄 알고 한 달도 내가 모아놨어. 포인트 있는 거 다 긁어 모아. 꽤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사실 포인트로도 강화할, 하면, 한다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좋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일단은 캡, 캡틴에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타 캡도 굉장히 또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은 빨리 좀 스테이지를 깨던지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오늘 그래서 레전드 뽑았고, 다음 레전드는 지금 제일 가까운 거는 이순철이랑 홍성흔 요 둘이 제일 좀 가까워 보입니다. 홍성흔 같은 경우에는 코치 없고 일반 저거 두 개만 모으면 올스타는 이제 저걸로 가능하고요. 박경완, 조성환 이거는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오히려, 아니 오히려가 아니고 아, 그 투, 투수 레전드가 더 필요하긴 한데 투수 레전드 현황이 굉장히 좀 열악합니다. 그래서 아마 홍성흔을 다음 레전드로 뽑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박경완이랑 조성환이 키스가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거는 그때 가서 알아보도록 하고, 오늘은 여기서 안녕.